이게 이제 황색소를 빼내는 과정입니다. 예, 이 잿물에서 그 홍화꽃의 그 홍색소를 추출하는 그 작업 과정입니다. 이런, 예, 이 시간이 대략 한, 에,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. 완성된 염액을 이용해서 이제 염색을 하게 되는데요. 어, 이 천은 그 따끈한 물로다가 이 견 종류는 따뜻한 물에 한 두세 시간 담가두는 것이 좋습니다. 약한 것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이제 회차를 늘려가는 것인데요. 이러한 그 회차가 늘려감에 따라서 그 이 섬유 속에, 이 섬유, 이 작은 그 결정체 속에 그 염액이 골고루 침투가 되고 그 역, 채가 지지 않는 그러한 고른 균일한 그 염색 직물이 될 수 있습니다. 아까 그 정련된 그 천이 지금 이렇게 고루 염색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그 챙겨주세요. 예, 이런 과정을 삼십오 회 정도 해서 그 출품을 했습니다.